음, 스무 살이 되니까 그 친구 생각이 더 자주 나더라고요. 올해 친구랑 같이 한번 다녀왔었는데 유난히 보고 싶었어요. 같이 있었으면 조용한 술집에서 이런저런 얘기 했겠죠. 음, 그 친구가 스무 살이었으면 어떤 모습이었을까 자꾸 상상하게 되더라고요. 그땐 왜 그렇게 무심했는지 좀 더 자주 보고 진심으로 물어봤어야 했는데. 괜찮았냐고, 힘들진 않았냐고. 이사 가고 나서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그 친구도 당연히 잘 지내고 있을 거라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냥 음, 너무 많이 보고 싶어요.